입니다.
이번 생물다양성 협약 당사국 총회는 대한민국 생태 중심지인 강원도에서 개최돼 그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총회 기간 동안 도내 풍부한 생물 자원과 그 가치를 전 세계에 알린다는 계획입니다. 이어서 조성식 기자입니다.
하지만 정작 생물 다양성이 주는 소중한 혜택을 간과한 채 서식지 파괴와 환경오염, 남획 등으로 생물 다양성을 훼손시키고
유엔 환경보고서에 따르면 1970년에서 2006년까지 지구에 서식하는 생물종의 31%가 멸종됐습니다. 또 15분마다 생물 한 종씩 사라지고 있고 앞으로 30년 안에 지구 전체 생물종의 25%가 멸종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지구는 유례없는 생물 다양성 감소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생물 다양성 감소가 가속화됨에 따라 국제사회는 1992년 브라질 리우 회의에서 생물 다양성 협약을
생물다양성협약 당사국 총회는 생물종의 멸절을 막고 종 보존과 지속적 이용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생물 다양성이 안정적이고 풍성하게 잘 보존이 됐을 때 인류에게 건강한 환경을 제공해 줄 수 있다는 거죠.
국내 생태자연도 1등급 지역의 52%를 점유하고 있는 강원도는 이번 총회의 취지와 잘 부합하는 장소입니다. 산양과 담비, 하늘 다람쥐 등 132종의 멸종위기 야생동물이 서식하고 있고 장수하늘소와 상제나비, 열목어 등 19종의 멸종위기종을 복원 관리하고 있습니다.
The largest effort in the last century to restore its forest. So I think this is an important message for all the countries. So all countries coming here will have an opportunity to learn.
강원도는 다음 달 12일부터 열리는 세계지방정부 정상회의에서 도내 생물자원의 가치를 세계에 소개합니다. 생물자원의 보고로 알려진 접경지역인 DMZ를 보존하기 위한 국제 심포지엄도 개최하고 비무장지대를 비롯해 우리나라 생태축인 백두대간과 동해안을 직접 보고 느낄 수 있는 생태투어 프로그램도 운영합니다.
자연과 인류가 공존하는.
DMZ라든가 좀 거리를 확대해서 강원도의 생태, 관광, 문화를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는 투어를 마련했습니다.
청정자연을 자랑하는 강원도가 이번 총회를 통해 동북아 생태 중심지로 도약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